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멘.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영적으로 만나는 시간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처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기적 같은 일입니다. 죄 많은 우리 인간이 거룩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은총이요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속죄입니다. 우리 인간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거룩한 하나님과 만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이 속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죽은 후에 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또 이 절을 보시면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 시대에는 아무리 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아무 때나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없었습니다. 꼭 그렇게 하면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죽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죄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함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다 회개하고 속죄함을 얻은 후에만 하나님 앞에 나와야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대로 성막을 지었고 성막 안에 지성소를 만들고 언약궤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법대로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가운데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막 가운데 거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곧이어서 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다 죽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명령이 아닌 자기 뜻대로 행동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 왕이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옮기려 하였을 때 소가 뛰자 넘어지는 법궤를 손으로 만졌다는 이유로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찌 보면 억울한 죽음일 수 있습니다. 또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반드시 따라야만 합니다. 내가 볼 때 합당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생각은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고 계시지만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함을 받아야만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속죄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매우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더욱이 성소 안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조차도 함부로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이 이 정결의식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씻지 아니하면 결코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론과 제사장들은 바로 속죄일에 자신을 위하여 특별히 예물을 드리고 몸을 깨끗이 하고 세마포 옷을 입고 세마포 관을 쓰고 나가야만 했습니다. 이후에 숫송아지를 잡아 그 피를 흘려 속죄의 표로 삼고 또 그 이후에 염소 두 마리를 뽑아서 염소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전가하고 제비를 뽑아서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하나는 아사셀이라고 하여 광야로 보내졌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다 속죄함의 과정입니다. 이 방법을 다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교만하게 행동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희생제물이 되셔서 모든 대속의 피를 흘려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동물을 잡아 제물을 바치고 그 피를 뿌려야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만 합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때에 우리는 죄사함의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이 대속을 위하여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가 그 절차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성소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제사장은 가장 먼저 성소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레위기 십육 장에 기록된 모든 규례를 철저히 지켜야만 합니다. 그 규례를 어길 때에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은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로 더럽혀진 인간은 누구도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대제사장이 사역을 위해 들어갔다가 그곳에서 죽었을 경우에도 그 시체를 가져 나오기 위해 다른 일반 제사장들이 들어가도 똑같이 죽임을 당합니다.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죽임을 당할 경우에 대비하여 끌어당길 수 있는 줄을 발에 묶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러한 절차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피를 흘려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서 이제는 당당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죄 사함의 은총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기에 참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죄의 문제를 계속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단계가 바로 성소에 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속죄제물로 숫염소 두 마리를 취하고 번제물로는 숫양 한 마리를 취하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죄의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죄를 지은 사람이 죽거나 그 사람을 대신할 다른 무엇인가가 죽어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를 대신할 그 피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나를 위해 흘려주신 예수님의 그 보혈을 굳건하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죄사함의 은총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몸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이것은 육적인 청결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영적인 깨끗함도 함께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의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여전히 수많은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나와서 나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영적인 깨끗함을 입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바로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성소로 들어가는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하여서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시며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거룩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욱더 깊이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의 귀한 삶의 모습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 허락하여 주시고 새 생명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늘 주님 말씀 의지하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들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무엇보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주님의 보혈 의지하여서 회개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언제나 깨끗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를 더욱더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온전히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